네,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갑토토인입니다. 나는 어제요 경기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와 드디어 올킹각인가 뭐 이러고 행복회로 돌리고 있었거든요. 하나같이 분위기가 다 좋았단 말이야. 진짜 근데 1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억까를 당했어요. 야쿠가 2회까지 점수가 4점이 났었어. 그리고 이제 그 뒤에도 뭐 만루 찬스, 뭐 1-4, 1-3루 이런 찬스가 수도 없이 많았는데 점수가 안 나더라고. 그리고 롯데 경기도 아니 5회까지 8점이 총 이렇게 났거든요. 근데 6, 7, 8, 9를 이렇게 생으로 놀아버리는 거야. 와, 이게 국야에서 가능한 일인가 싶더라니까. 이거 한화 두산도요 3회까지 6점 난 게임이에요. 6점 난 게임. 근데 3회까지만 점수가 나고 5대1로 경기가 그냥 끝나버리더라니까. 아니 분명히 분석 내용이 틀린 경기가 없었어. 근데 진짜 결과가 이러냐. <laughs> 그래도 제가 이제 어제 포토존에다가 유로파픽 분석방에다 공유한다고 했었죠. 총 3조합을 제가 드렸었는데 그 중에 2조합 이렇게 맞췄습니다. 브라보 갑토야! 멋지다 갑토야! 일단 뭐 3번 조합이 배당이 26.7배당이었거든. 진짜 간밤에 진짜 야무지게 먹은 것 같아요. 고배당 노렸던 거 요즘에 최근 들어서 한 폴락이 진짜 좀 많았었는데 드디어 운이 좀 따라주면서 먹었어요. 사실 아침에 제가 결과를 확인하면서 이 3조합 있잖아요. 3조합 다른 건 다 맞았는데 로마가 이 로마 햄무 잡은 게 결과가 4대1 떠있길래 와 이거 햄무 잡은 거 이거 한 폴락인가 했거든요. 연장한 걸 난 그러니까 확인을 못한 거지. 근데 이제 결과를 확인하니까 정규 시간 2대1이잖아. 아니 너무 달잖아. 와, 어제 이거 탑승하셨던 형님들 댓글에 잘 먹었다고 인사 한마디씩 좀 해주시면 전 진짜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유튜브만 보시는 분들, 제가 누차 말했지만 제가 모든 경기를 이렇게 다 영상을 찍긴 좀 어려워서요. 소통 공간 겸 분석방 운영하면서 같이 공유하고 있어요. 혹시나 아직 분석방 안 오신 형님들 있으면은 지금 당장 들어오시죠. 자, 그럼 일단 오늘 금요일이라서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주력 조합 세이부 승인데, 자, 오릭스의 닉스 1화 적응 잘 하겠냐. 일단 닉스가 구속은 150이 넘게 나오는데 일단 뭐 제구 불안에다가 지금 니오렌 상대로 홈런 2방 맞은 거, 이건 진짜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물론 이제 제구가 불안이어도 좀 쉽게 공략할 수 없는 공이 있는데, 근데 우리 닉스의 공은 구속만 빠르지 회전수가 그렇게 좋지 못한 그런 공을 구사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리고 이제 세이브에 우리 이마이 한번 살펴보면은, 자, 이마이는 우리 소뱅에 있던 그 센가하고 좀 같은 유형의 투수인데요. 제구력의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을 뿐이지 공 자체는 동양인 레벨을 넘어선 그런 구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치바의 사사키를 제외한다면 그 다음으로 가장 강력한 구위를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이에요.
시즌 지금 두 경기 치러가지고요, 2승 0패 16이닝 동안 무실점 기록 중입니다. 예, 올해 좀 확실히 작년보다 좀 성장하는 모습에다가 오릭스 타달이 지금 메이저 가고 거의 뭐 소총부대 느낌인데 이마이를 이빠이 공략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최근에 4연승에다가 수비의 불펜 완벽한 세이브다. 세이브가 최근 몇 년 동안 지금 불펜이 상당히 잘 꾸리는 팀 중에 한 팀인데 이마이의 뒷문을 깔끔하게 책임질 자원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고요. 최근에 내야 수비도 상당히 탄탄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경기 두산 승인데요. 자, 곽빈 공을 누가 받는가? 바로 우리 두산의 안방마린 우리 양의지 선수인데, 자, 그 덕인지 이번 시즌의 안정감은 예전하고 좀 확실히 달라진 느낌이에요. 예, 최근 3경기 20이닝 동안 딱 2자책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양의지를 만나가지고 진짜 날개를 단 셈이지. 예, 그리고 곽빈이 원래 구위가 좀 좋아. 안우진같이 이런 괴물들만 뺀다면 거의 뭐 탑급의 구위입니다. 예, 직전에 LG 상대로도 지금 7.1이닝 2자책 했는데, 예, 좋은 투구하고 지금 졌는데, 오늘도 일단 콜스 이상은 무조건 해줄 거라 봤습니다. 자, 그런데 KT 배제성 제구력 불안이 심각하다. 자, 일단 배제성이요, 지금 최근 두 경기 11이닝 동안 볼넷을 9개나 허용을 했습니다. 아니 무슨 150을 넘는 강속구를 던지는 투수도 아닌데 이런 제구력으로 구가에서 살아남는 거 제가 볼 때 진짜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롯데전에 6이닝 5볼넷 주고 진짜 운 좋게 무실점 했는데, 예, 아니나 다를까 한화전에 바로 무너졌죠. 예, 5이닝 4볼넷 4실점 했습니다. 예, 오늘도 딴 건 몰라도 최소 볼넷 4개 이상은 깔고 갈 것 같아요. 예, 곽빈 누구에게 약점이 있는가? 예, 곽빈 지금 최근에 이 커브의 구종 가치가 거의 뭐 리그 탑급이죠. 아니 1할이 안 됩니다. 5푼 3리야, 5푼 3리 피안타율이. 예, 그리고 이제 체인지업의 피안타율의 소폭 좀 높을 뿐이지 뭐 그 전체적으로 약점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좌타자 우타자 상대로 피안타율이 뭐 2할조차 안 되고요. 예, 뭐 제구가 진짜 심하게 흔들리는 날이 아니라면은 뭐 약점을 찾기가 정말 힘든 선수예요. 예, 반면에 뭐 배제성은 그냥 뭐 거의 배팅볼에 가까운 투수죠. 예, 보면 직구랑 슬라이더 뭐 투피치로 던지고 있는데, 예, 직구 구사율이 50%가 넘는데 피안타율이 3할 3푼 3리입니다. 예, 뭐 이 정도면은 말 다 한 거 아닌가요? 자, 그럼 이제 부주력으로 넘어와서요. 자, WBC에서 오타니 다음으로 누가 좋았냐? 예, 바로 오늘 요코 선발인 이마나가거든요. 예, 좌완에다가 지금 뭐 150km를 던지는데 이제 뭐 제구까지 거의 완벽에 가까운 모습이었는데, 예, 시즌 첫 등판이 좀 늦어져서 오늘은 이제 등판하게 됐어요. 예, 믿어 의심치 않아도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제가 부주력에다 넣은 이유는 다른 것보다 일단 히로의 홈 성적이 7승 1패잖아. 와, 이게 좀 너무 찝찝해서 제가 부주력에 넣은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히로시마 코르니엘은 누구인가? 160의 사나이거든요. 현재 일본 야구 통틀어서 구속은 아마 이 선수가 제일 빠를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선수야말로 공만 빠르다고 좋은 투수가 아니다를 보여주는 그런 표본이라 보는 게 맞을 거야. 불펜 나와서 21년도 50경기 3.82 방어 이렇게 기록을 했고요. 22년도 12경기 3.52 방어 기록을 했습니다. 그냥 너무 평범해. 불펜으로 가치가 없으니까 이제 그냥 선발로 써보겠다. 아니 상대가 요코 이마나가인데? 아, 진짜 너무 어려운 경기가 될 거라 봅니다. 자, 그리고 다음 경기 니온 앤 프렌인데, 자, 니온 카토가 가장 강한 팀이 누굴까요? 제가 기억하는 한은 카토가 가장 안정적인 투구를 하는 팀이 바로 라쿠텐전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더군다나 이 매치는 지금 3월 30일 뭐 리벤지 매치기도 해요. 그래서 좀 더 혼신의 힘을 다해서 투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라쿠 다나카 이번 시즌 좋던데, 냉정하게 라쿠 다나카도요 이번 시즌에 각성해서 폼이 좋은 게 사실이고 니혼엔 정도 극강인 편이야. 최근 2년 동안 지금 방어율이 1점대인 거 보면 말 다 했지. 그래서 저는 처음에 언더를 가고 싶었는데, 근데 기준점이 5.5인 거예요. 이거는 진짜 변수가 좀 많아지는 기준점이라서 고민하다가 니온앤 프렌으로 바꾸면서 부주력으로 뺀 경기입니다. 자, 타선은 라쿠텐이 전체 꼴찌다. 다나카의 폼을 상쇄시킬 만큼 라쿠의 타격이 진짜 최악입니다. 최근 10경기 지금 평균 득점이 2.1점밖에 안 돼. 홈에선 더 약하죠. 뭐 승패도 1승 5패잖아. 자, 다음 이제 SSG 승인데, 자, 후라도 분명히 극강의 투수는 아니다. 자, 직전에 홈에서 이제 기아전 6이닝 1실점 하긴 했어요. 예, 근데 이제 이거는 기아 상대라서 가능했다고 보고, 예, 그 전에 두 경기는 그닥 좋지 못했단 말이야. 예, 분명히 공략이 어려운 투수는 아니야. 자, SSG 김광현 하락세인가? 예, 사실 작년 후반부부터 흔들리는 모습이 좀 많기는 했는데, 그래도 신기하게 홈에서는 꾸역꾸역 던졌거든. 예. 자, 광현이가 안 좋다고 해도 지금 좌타자 상대로는 진짜 초극강이거든. 아니, 피안타율이 시즌 끝나도 아마 1할 때가 맞을 거야. 키움의 지금 핵심 타선이 이용규, 김혜성, 이정후인데, 전부 다 좌타자. 이거 뭐 잘 생각하면은 홈에서 털릴 이유가 없어. 그리고 우타자 뭐 이용전, 그리고 뭐 김태진, 이지영. 예, 작년에 상대 전적이 극강이었잖아. 그리고 원정 1승 4패 키움, 예, 원정 노답이다. 예, 키움이 원정 약세인 걸 고려하면 이 정도 배당이면 SSG 충분히 쓸만해. 그리고 배당도 한 박스 가지고 와봤는데, 자, 원정 요미가 일단 노답이라서 야쿠도 지금 배당에 담았고, 그리고 키움 후라도도 그렇게 뭐 개털릴 각은 아니라고 봐서, 광현이가 호투를 하면 언더각이라서 이렇게 언더 한번 담아봤고, 그리고 이제 삼성은 뭐 장필준이 나왔는데, 근데 뭐 기아가 역배를 받았길래 이거 뭐 안 갈 수가 없었지. 장필준이 아직도 선발로 나올 수 있는 한국 리그가, 아, 진짜 창피하다 창피해. 그래서 이제 오늘의 포토존은 이렇습니다. 주력 20만 샀고요. 부주력 10만, 배당 5만, 총 이렇게 35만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한 실벳 인증 내역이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어제 제가 영상에서 이제 어제도 틀리면 치킨 이벤트를 한다고 했었는데, 내일 주말 축구 경기로 한번 분석방에서 치킨 이벤트 진행해 볼게요. 아직도 안 오신 분들 이참에 들어오셔서 자료들도 좀 받아보고 치킨도 타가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갓바이!